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MBTI 연애에 관한 무려 책까지 쓰신 박성미 작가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MBTI 연애 심리학을 쓴 박성미입니다. <laughs>
이 책인데 제가 이걸 미리 받았어요. 인터뷰 전에. 이렇게 스티커를 <laughs> 붙일 수 있도록 해놨더라고요. 저는 ENTP니까 ENTP, 제 와이프 ENFP 뭐 이런 식으로 제 주변에 가까운 사람 순으로 이렇게 막 붙여놓고, 제 주변에 잘 없는 좀 먼 사람들, 이를테면 약간 J들 <laughs> 제 주변에 P가 많아가지고 J들은 좀 이쪽이 많이 붙어있고 이렇게 그림이 다 있더라고요.
네. 아, 아, 네. 네. 제이들. <laughs> 어,
이미지에 따라서. 실례지만 MBTI가 어떻게 되세요?
네. 인프제인데 제가 20년 전에 처음으로 MBTI를 했었거든요.
네.
대학교 1학년 때 MBTI를 처음 했는데 그때는 INTP.
인티비였어요?
예, 그때 저의 모습은 진짜 인팁에 딱 가까운 모습이었어요. 예, 사람들 사귀는 것도 그렇게 관심도 없고, 그리고 어떤 이야기를 할 때도 이 말이 지금 논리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자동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그런 게 별로 상관하지도 않고 사람을 볼 때 약간 딱딱한 표정을 하고 있으면 확 긴장을 하게 되죠.
네.
내가 이 사람한테 지금 호감을 못 얻고 있구나 이런 생각 때문에 가치 판단의 기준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MBTI라는 게 최근에 이렇게 유행을 하게 됐지만 사실 꽤 오래된 심리검사잖아요.
음, 그쵸. 네.
저도 그래서 옛날에 심리상담사 자격증 딸 때 MBTI 검사를 했고 그 당시엔 유명하지 않았는데 그게 벌써 이제 10년 전이거든요.
네.
2013년.
예.
근데 그때 제가 블로그에 제가 MBTI를 한 거를 써서 제 결과를 공개를 했더라고요.
음, 네.
근데 그때도 ENTP. <laughs>
아, 어떻게 보면 박호님은 ENTP로 살아가서의 성공의 경험이 많으니까 그 유형을 좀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전 주변 사람들하고 계속 부딪히는 문제가 생겼거든요.
아.
내 이야기를 그렇게 판단해? 라던가 왜 그렇게 차갑게 대해? 나한테 좀 따뜻하게 대해줘? 라는 피드백을 엄청 들었었어요. 어떤 성향하고 상호작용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즘에 연애에서 최고의 쟁점이 이거잖아요.
네.
너 T야?
T발 CI. <laughs>
<laughs>
보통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비난할 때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여자는 무조건 F, 남자는 T.
예, 약간 그런 구도로 가서. 근데 반대일 때도 사실은 T를 안 내서 그렇지 F가 강한 남자친구는 T가 강한 여자친구한테 좀 속상할 때가 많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안 드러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는 T, 여자는 F 이렇게 구도가 성립이 된 게 아닐까.
네. 저는 이제 생각했던 게 F가 이기적일 때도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왜 그렇게 공감을 원하고 그렇게 하면서 왜 T인 나를 공감을 하지 못해줘?
그렇죠. 예. <laughs> 네.
그렇게 공감력이 높으면 T도 공감을 해줘야지.
네. 아, 공감을 받으신 적은 없으세요? 지금 아내분 얘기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laughs> 아, 진짜요?
와이프는 여전히 ENFP이긴 한데 저 때문에 T가 쭉 올라온 상태라서, 뭐랄까 예전에 저랑 처음에 만났을 때는 뭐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이런 거 가지고 나보고 너무 냉혹하다.
네. 네. 음, 네.
자기는 되게 이제 꽃밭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넌 너무 꽃밭이다 <laughs> 라고 했는데 진정한 F여서 그런지 거기에 점점 동화가 되긴 하더라고요.
네. 네.
약간 세상에는 F 호소인이 너무 많지 않나.
네.
나 F야. 그러니까 내 마음 공감해줘.
네.
소시오패스적인 F가 너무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너무 당하셨나 보네요.
네.
네. F냐 T냐 이런 것도 사실 그 사람이 어떤 의사소통을 편하게 생각하느냐 그런 걸 알아볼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최종 출력은 또 다른 것 같아요.
네.
주변에 누군가하고 상호작용을 많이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죠.
근데 MBTI 과몰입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의 의견이 뭐냐면 MBTI는 당신은 사과를 좋아합니까?
네.
네, 사과를 좋아합니다 라고 체크를 하니까 너는 사과를 좋아한다고 나온 거다.
음.
그게 무슨 심리검사냐. 결국에는 자기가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스스로 느끼는 자아가 MBTI에 반영이 된 거라서 실제 자아를 다 구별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냐, 이런 얘기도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아, 그쵸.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쵸. 심리학에서 성격을 알아보는 검사들이 대체로 자기보고식 검사라고 하죠. 내가 스스로 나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 성격 검사는 이 사람이 본인을 알아가는데 도움을 주는 검사인 거지 맞고 틀리고를 전제로 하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네가 보는 너의 모습이 어떤 거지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책에도 썼듯이 우리의 아주 일부분만을 검사로 측정 가능한 것만 이렇게 측정을 한 거고, 우리는 그거보다 더 큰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MBTI 결과 보고 나는 이렇게 행동 안 할 때도 많은데? 라고 했을 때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결국에는 저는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그래도 좀 대체적으로 맞다고 생각이 드는 게, 난 MBTI 이건 아니던데?
네.
라고 하는 MBTI 성향을 <laughs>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이 봤어가지고 보통 이제 대체적으로 맞더라.
네. 네.
<laughs> 물론 세상에 모든 사람을 16가지 유형으로 어떻게 나눌 수 있냐라고 하지만, 아니 16가지로 대략적으로 대분류를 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소중해 그게.
네. 네. 그쵸. 네.
옛날에는 너는 나랑 안 맞았는데 지금은 아, 너랑 나랑 MBTI가 다르니까 라고 이해를 할 수 있는 어떤 포용성이 생기는 이 분위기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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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 응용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이 MBTI를 가지고 맞고 틀리냐에 대해서 얘기하는 그 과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인프제인데 어떤 부분에서는 인프제처럼 행동하고 어떨 때는 아닐 때도 있는 거죠. 그러면 그 아닌 부분에 대해서도 이걸 기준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겉으로 T랑 F가 좀 확연하게 좀 구별이 되는 편이잖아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T가 안 나는 F와 T도 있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MBTI에 관한 책까지 쓴 작가님으로서 <laughs> 겉으로 봤을 때 난 이거를 구별할 수 있다, 한눈에 딱 볼 수 있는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네. 평소에는 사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피가 강하더라도 계획을 세워야 된다고 하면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편하게 생각하지 않는 행동을 할 수도 있지만 이게 어느 순간에 확 드러나느냐. 그 사람이 위기에 처했을 때, 빠른 의사선택을 빨리 해야 될 때, 그리고 내 가까운 사람이 어떤 위기에 처했을 때, 그럼 내가 어떤 도움을 줘야 되지?
아,
라고 할 때 첫 번째로 하는 행동, 그 행동에서 이 사람의 유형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계산을 할 틈이 없을 때.
네, 그렇죠. 네.
또 F도 F랑 T 사이가 있고 극단적인 F가 있고 극단적인 T, 중간 T도 있잖아요.
네.
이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이제 연애를 시작하려고 할 때 T와 F의 매력 발산의 양상이 다른 것 같아요. 네, NT시잖아요.
오, NT, 네, NT.
NT. N과 T가 있으신데 그럴 때는 나의 이 독특한 면을 이 사람에게 아주 명료하게 전달을 해주는 거죠.
네.
그리고 ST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현실적인 문제를 얼마나 명료하게 얘기하는지. 그러니까 T는 굉장히 명료한 단어를 많이 써요. 그래서 확실하게 그 사람에게 의사를 전달하려는 게 있죠.
그럼 매력 어필하는 상황 자체가 그들에게 위기구나.
즐거운 위기긴 하죠. 그리고 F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나의 다정한 모습. 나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야. 너 괜찮아 하면서 이제 챙겨주죠. 그런 식으로 이제 본인의 어떤 매력을 어필하는 게 또 다르다.
그러면 SF는요?
SF 같은 경우에 이제 이 사람의 현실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채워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근데 NF 같은 경우에는 서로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길을 갈 수 있을까? 인간이란 무엇일까? <laughs> 네.
약간 함께 할 수 있는 약간 인류애 같은.
네네네. 넓은 인간 단위로 생각하는 경향이 이제 강하죠.
플러팅은 그렇게 한다고요?
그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소수의 사람도 있겠죠.
난 이렇게 인간적인 사람이다.
네. 네, 뭐 동물을 너무 공감해가지고 애쓴다거나.
사실 그냥 귀여우면 귀여워 하고 끝날 수 있는데 막 귀여워서 나는 고양이가 너무 좋아 뭐 이렇게 일부러 좀 티를 낸다든가.
네, 네, 막, 뭐, 그쵸. 나와 상관없는 어떤 대상에까지도 그 인류애를 이제 발전시키는 거고, SF 같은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 나의 사람들, 예를 들면 이제 그 사람에게 필요한 선물을 준다거나 할 수 있죠.
예전에 썸녀가 만날 때마다 선물을 준 친구가 있었어요. 정확하게 그 친구가 SF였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쓸데없이 예쁜 거 있잖아요. 예쁜 쓰레기까지는 아닌데 뭔가 쓸 일이 있을 것 같은데 별로 쓸 일 없을 것 같은.
음, 음,
<laughs> 약간 낱말 카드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내가 마음 고민이 있을 때 이거를 펼쳐보면 정답이 있을 거야.
아,
그거 있잖아.
아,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약간 너 자신을 잊지 마. 이제 뭐 향초도 주고 이러는데 거의 뭐 확신 F잖아요. 그 정도면.
네, 그쵸.
저는 왜 주지? <laughs> 이걸 쓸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이걸 누굴 주기도 그렇고 선물 받은 건데 고맙지만 곤란했던 이런 마음이 있네요.
어, 그쵸. 그러니까 그분은 여기에 마음을 담으신 거죠. 근데 T는 물건을 보신 거죠.
아, 티발놈들. <laughs> 어쩔 수가 없네.
<laughs> 그렇죠.
<laughs> 연애할 때 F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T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F는 사실 딱 드러나죠. 연인으로서 이렇게 다정한 사람 있나 싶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F가 되게 다정하게 작용하기도 하지만 그 다정함이 안 좋게 변화할 수도 있죠. 어떤 경우냐면 이제 내 감정을 우선시할 때. 그러니까 <laughs> 그렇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소시오패스형 F.
그래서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내 감정을 전달하는 거에만 신경을 쓰는 거죠.
아, 교류가 아니라 전달만 하는.
네. 네. 그래서 자신의 감정에만 민감하게 반응하고 상대는 내 감정을 그냥 받아들이는 사람으로 여길 때 이 관계가 좀 흔들린다고 볼 수가 있겠고, T 같은 경우에는 아주 명확하게 얘기해요.
자신감도 있어 보이고 굉장히 그 단어를 쓸 때도 흐지부지하게 쓰지 않아요. 적절한 단어를 쓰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T를 보면 내가 복잡하게 생각했던 거를 굉장히 명확하게 얘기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기적인 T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생각만을 이 사람한테 그냥 전달을 하려고 하는 거죠. 내 생각이 옳아. 왜냐하면 내가 많이 생각했으니까 내 생각만을 추구하면서 이 생각대로 해 라고 하면 이제 거기서부터 관계가 안 좋게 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T와 F의 각자의 매력이 있는데 교류를 할 마음이 없는 <laughs> 이 마음 때문에 이게 단점이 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쵸.
T랑 F랑 별로 상관이 없네요, 단점은.
그런데 갈등 상황에서 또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MBTI가 선호 경향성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내가 편하게 생각하는 거를 상대가 해주길 원하거든요. F는 상대에게서 F적인 거를 바라겠죠. 그리고 T는 T적인 어떤 걸 바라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상대가 다르다라는 걸 생각을 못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더 싸움이 커질 수가 있죠.
그러면 F는 같은 F끼리, T는 같은 T끼리 만나는 게 더 좋은 건가요?
서로에 대해서 되게 편하게 생각하고 그런 장점은 있죠. 근데 이제 갈등을 할 때 양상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보면 제가 본 아주 극적인 그 F 성향들의 충돌이 있었는데 서로의 감정을 주장하다가 둘이서 육탄전을 벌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인 것 같아요.
그게 F 때문인가요?
네. 사실 저도 F가 강하고 제 남편도 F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 그렇게까지 싸워본 적은 없었거든요. 서로 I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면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네.
또 F랑 상관없이.
본인의 마음을 드러내는 방식이 되게 은밀한 경우가 많죠. 그리고 불만을 드러낼 때도 되게 은밀한 경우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싸울 때는 이제 내가 상처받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서로 그런 식의 대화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T 성향이 강한 부부를 알고 있거든요. 그 두 분은 이제 사이가 좋을 때는 뭐 핵심적인 의사 전달을 하니까 굉장히 또 그게 효율적으로 작용을 하는데 싸울 때는 이제 생각 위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옳은지 그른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아니야, 그 생각은 틀렸어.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갈등을 하는데 네, 네, <laughs>
제가 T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좋은데요? 그렇게 해서 옳은 결론이 도출나면 서로에게 더 좋지 않나요?
네.
장점 아닌가요?
근데 이제 갈등이라는 게 사실 일방적인 주장에서 이제 좀 더 삐그덕삐그덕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이때부터 이제 시작인 거죠. 서로 팽팽하게 맞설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네.
이게 그냥 봐주는 게 없구나.
그쵸. T끼리는 서로의 논리가 완벽하기 때문에 맞을 때는 그것만큼 좋은 게 없는데 논리가 다를 때는 이게 그냥 팽팽하게 계속 맞서기만 하는 거죠. 종합해서 결론은 나오지 않고 계속 내가 옳아. 아니야, 내가 옳아. 이렇게 하면서 이게 연인이 아니라 서로 경쟁자가 되는 것 같아요.
같은 T끼리도 같은 F끼리도 아니면 F랑 T 다른 사람끼리도 만나도 다 문제가 있네요.
F끼리 만났냐 T끼리 만났냐 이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갈등 상황, 이 위기에서 나의 강점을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F의 강점은 다정함에 있죠. T의 강점은 명료함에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강점을 갈등 상황에서도 이 상대에게 어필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게 갈등을 해결하는 열쇠로 작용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해요?
F는 상대가 F든 T든 상관없이 본인의 강점, 상대방의 감정을 읽는 그 능력을 발휘해서 그 사람을 완벽하게 공감하고 수용을 해버리는 거예요. T도 마찬가지죠. 상대가 F든 T든 상관없이 본인의 강점, 이 명료하게 생각하는 거, 명료하게 결정 내리는 거, 이런 장점을 발휘를 해서 완벽하게 그 사람의 입장을 인지적으로 이해를 해버리는 거예요. 공감은 못하더라도 공감을 원하는 상대방의 입장을 머리로 해석을 해주는 거죠. 나의 단점을 메꾸려고 보완하려고 애쓰기보다는 강점에 집중해서 강점을 더 살려버리는 거예요.
되게 신박하긴 하네요.
네.
보통 T니까 좀 F를 이해하려고 하고 막 이러는데 아예 그냥 F가 되기를 포기해라. 넌 F는 글렀으니.
<laughs> 그쵸.
<laughs>
자신의 강점을 더 생각하는 게 좋죠.
사실 제 와이프가 이제 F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근데 하고 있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얘가 느끼는 감정을 매번 공감을 하자니 이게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저도 모르게 T가 튀어나오니까 이게 일관성도 없고 오히려 그냥 이 사람은 이런 걸 원하니 이런 걸 하는 게 우리 관계에 더 옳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훨씬 더 관계가 스무스하고 잘 풀리긴 하더라고요.
그쵸. 네. 음, 음, 어,
와이프도 근데 비슷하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결혼하고 그래서 초반에 되게 좀 많이 좀 싸우긴 했는데 점점점 싸울 일이 별로 없긴 한데 생각해보면 T랑 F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남자 여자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여자 F에 남자 T니까 너무 전형적이잖아요.
네. 네. 음, 네. 그쵸.
결국에는 그 사람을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저도 남편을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제가 변화하려고 좀 노력을 했고 저의 강점을 남편에게 전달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죠. 실제로 그렇게 하는 분들이어야 성향이 상관없이 좋은 연애를 하시더라고요.
이상 MBTI에 관련한 연애 서적을 출간하신 박성미 작가님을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랑받는 하루 되세요.
<laughs>